자, 여러분 테크윙입니다. 아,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테크윙 주주 여러분들. 예. 아, 물론 지금의 상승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 덕을 많이 보고 있는 거는 사실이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 십일월 동안 한 달 동안 엄청나게 하락을 했어요. 여기 고점을 찍고 여기까지 하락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제가 반등을 한다고 도와드리고 난 뒤에도 예, 이 저, 직전 저점을 또 한번 이렇게 훼손하는 아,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지금 여기서 이제 반등이 힘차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지난번에 여기서 이제 저점을 훼손했을 때 여기서는 이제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왔었죠. 예, 십일월, 십이월 십일일부터 제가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십일일 날 백사십이억, 예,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좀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 최근 흐름은 예, 외국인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요, 어, 굉장히 큰 물량을 제이피모건에서 좀 많이 매도하고 있어요. 예, 두 시 사십구 분 현재 제이피모건에서 칠십칠억 정도 이렇게 매도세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조금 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금요일에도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여기 직전 저 고점을 넘지 않았어요. 그렇죠. 가격이. 그런데 이렇게 넘으면서 끝이 났습니다. 넘으면서 끝이 났고, 그리고 아, 제가 이 캔들이었나요? 이 캔들을 중요하게 봐야 된다. 우리가 기존에 중요하게 봤던 캔들은 아마 이 캔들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 캔들도 만만치 않게 수급이 들어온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 날짜가 언제냐면 예, 아, 십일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십일월 이십일일에 캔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여기 있네요. 어, 외국인이 약 백삼십억 정도 어, 매수가 된 그런 캔들이 있기 때문에 이 캔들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의 장면 저랑 같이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아, 지금 한 팔 퍼센트까지 오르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디가 저항대일까요? 맞아요. 여기 직전 고점이 하나 있어요. 직전 고점이 여기, 예, 어, 여기 가격입니다. 여기, 여기 가격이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고가가 얼마냐면 사만 구천팔백 원이요. 사만 구천팔백 원 정도의 일단 어, 저항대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사만 구천팔백 원. 그러면 이 종목을 어떻게 볼 것인가? 지금부터는요. 우리는 그동안 이 캔들을 중점적으로 관찰했지만 지금은 이 캔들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돼요. 이 캔들이 예, 어, 또 우리가 십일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십일월 이십일일의 캔들을 보시면 또 한 차례 여기 보시면 수급이 많이 들어온 캔들을 관찰하실 수가 있어요. 어쩌면 십이월 십일일의 캔들하고 비슷하죠. 예, 여기 백삼십억 정도가 십일월 이십일일 날 들어온 캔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십일일 날 이 캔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돼요. 전날 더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캔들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캔들. 그러면 이십일 캔들은 사실상 예, 수급이 별로 그렇게 예, 많이 잡혀있는 캔들은 아니에요. 사실 어, 외국인 수급은 이십일보다 이십일일에 우리는 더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일일의 캔들 여기 상단 부분 있죠. 상단 부분 예, 여기 아, 이렇게 좀 표시를 해드리면 여기서 저항받고 얘는 어, 사만 칠천삼백 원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어쩌면 이런 부분이 결정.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끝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가격이 사만 구천사백 원이었는데 이제 칠 점 팔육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었죠. 예, 상승 중이었는데 이때 캔들이 예, 얼마까지 상승을 하냐면 거의 아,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을 이렇게 넘기는 그런 흐름이 나왔죠. 오늘은요, 추가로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overshooting이 나와서 또 예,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의 좋아요가 사십사 개밖에 안 됩니다. 이러면 다른 종목에 밀려서 제가 테크윙 못 찍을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야말로 새해 들자마자 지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가장 싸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 한미반도체는 물론이고 뭐 디아이 그리고 파크시스템즈, 뭐 테크윙 같은 이런 반도체들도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게 열립니다. 씨이에스에서요, 젠슨 황이 기조 연설을 또 해요. 이런 기대감에 좀 맞물려 있는 거죠. 자, 그렇긴 한데 오늘, 오늘은 조금은 우리가 적색 신호가 좀 켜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테크윙 같은 경우는 자체의 호재로 올라온 건 아니고 사실상 예, 이 개인 수급으로 올라왔던 종목이죠. 개인 수급으로 올라왔던 종목이고, 그리고 뭐 여기 십일월 달부터 이제 예, 계속 예, 개인 수급이 좀 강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십일월 말부터 예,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 개인 수급이 가장 어, 강력한 그 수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외인 기관 수급 중에 개인 수급이 어쩔 때는 가장 강력한데, 오늘은요 이 프로그램 매도세가 너무너무 강한 날이에요. 예, 특히 제이피모건이 작정하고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은 예, 현재 백육십억 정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거의 절반이 이제 제이피모건의 물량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오늘의 수급은 달라요. 예, 평소랑 다릅니다. 여기 프로그램 보시면 이 외국인 수치랑 좀 기-, 비교를 해보시면 이십사일부터 한번 보세요. 한 이십억 정도. 예, 그리고 그 다음날 칠십억, 팔십억, 그 다음날도 마이너스 칠십억, 마이너스 칠십삼억, 마이너스 육십일억, 육십이억, 사십일억, 마이너스 사십오억. 지금 백육십억이에요. 근데 지금 백억 정도 매도한다고 나왔는데 지금의 수치와는 완전 달라요. <laughs> 예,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어, 직전 그 십일월 이일까지 지난 금요일까지의 수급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외국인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일까요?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남기는 이런 캔들이 좀 남겨지고 있습니다. 여기 점선이 하나 빨간색으로 지나가죠. 이거 뭡니까? Envelope 상단선이에요. Envelope 상단. 우리가 제가 이 테크윙을 중점적으로 다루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아시죠? Envelope 하단이라는 점이에요. Envelope 하단부터 envelope 상단까지 지금 끌고 온 종목입니다. 자, 이 envelope 상단도 적지 않은 저항대가 될 수 있겠죠. 이 envelope 강의에 대해서는 제가 구 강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 강에 펼쳐보시면 envelope 하단과 상단의 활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무료로 드릴 때 이 자료 꼭 받아놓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키움증권이 정말 많은 매수세를 보여주는 것을 보면 여기에 개인들도 그동안에 매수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치의 오늘 개인 물량이 찍힐 수가 있다. 한 백억 이상 어, 개인의 물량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런데 다행인 거는 이제 연기금이 조금 조금씩 어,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어, 이런 모습도 여러분들 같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저점 부분에서 지금 끌고 오신 분들은 사실 좀 매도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가격, 예, 여기 부분 이 캔들의 상단 얼마죠? 예, 이 캔들의 상단은 사만 칠천삼백 원입니다. 여기 직전 고점보다 저는 여기가 훨씬 더 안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사만 칠천삼백 원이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어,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어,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아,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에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쓰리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아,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 테크윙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요, 예, 이제는 여기 이제 박스권을 좀 지켜줘야 되는 그런, 어, 흐름으로 가고 있죠. 예, 그동안 많이 고생을 하셨고, 이제 박스권에서 이렇게 안착하면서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정석적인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제, 아, 이 캔들이 저는 더 중요하게 보이니까 혹시 상단 박스권을 살짝 뚫고 내려오더라도 우리는 사만 칠천삼백 원이라는 이런 뭔가 조금 결정적인, 예, 이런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인가요? 어, 이, 이 저기 공시가 하나 났는데, 어, 여기 국민연금공단이요, 주식수가 예, 사 점 구칠 퍼센트에서 사 점 육 퍼센트로 거의 일 퍼센트가량 예, 줄어들었다는 그런 공시입니다. 그리고 주식수로는 예, 마이너스 예, 삼십삼만 오천 주 정도가 줄어들었다라는 그 내용이 언제 발표가 났냐면 이제 일월 이일이거든요. 일월 이일 날, 어, 이렇게 한 뭐 삼십만 주 정도로 줄었다, 팔았다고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시월에서 십일월 달에 판 그 물량들이 이때죠. 예, 국민연금으로 보자면 예, 여기 이런 구간에서의 그 많이 하락을 했었던, 그래서 기관 수급이 상당히 안 좋았었던 그런 구간을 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때 데이터에 비교해 보면 지금은 다시 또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예, 연기금이. 그리고 아, 이 과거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수량으로 좀 보시면 예, 하루에 오만 주, 육만 주 정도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벌써 이게 십만 주 아닙니까? 십만 주, 그 다음에 예, 여기서 삼만 주, 삼만 주, 그리고 여기서도 한 오만 주. 그래서 한 지금 거의 그 매도되었던 그 물량들을 다시 또 금, 금세 이렇게 모아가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십이월 구일까지는 뭐 이십만 주 정도 이렇게 매도세가 좀 나오는 그런 날도 있었는데 말이죠. 그래서요, 어, 여하튼 결론은 제가 이 테크윙을 분석 도와드렸던 이때 당시랑 완전히 다른 예, 반대편에 지금 와 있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이제 알에스아이 지표도 이제 과매도권이었다면 이제는 서서히 과매수 구간으로 살짝 이렇게, 어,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우리가 사만 칠천삼백 원 정도를 중점적으로 보면서 매매를 해 나가야 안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 매도세도 너무 심하고, 그리고 제이피모건 외국인도 많이 팔고 있으니까 오늘은요 고점에서 너무 공격적으로 들어가시기보다는요 저랑 같이 어, 우리 이번 한 주간 얘가 얼마큼 파는지, 이렇게 다시 올라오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만 저랑 같이 관찰하시면서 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아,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 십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십이 강이면 거의 이백오십 페이지, 뭐 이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어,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강을 좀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아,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십일월 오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아이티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어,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아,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아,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어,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어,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어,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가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열두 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어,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예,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아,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예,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어, 우리는 급등주, 어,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일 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어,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아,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삼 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사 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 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아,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수, 그러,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아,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아, 보실 수가 있고, 또 아, 유에스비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아, 소중한 뭐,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음, 삼백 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삼백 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아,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